안녕하세요. 오늘은 초특급 일본의 자이로 오토바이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이거는 보통 음식점에서 사용하는 오토바이인데, 이렇게 오토바이 배달, 짐 배달 가방, 쇠가방이 있습니다. 이렇게 스프링 처리가 돼가지고 이게 음식물이 오토바이가 흔들려도 흘리거나 손상되지 않도록 이렇게 배달 가방을 달고 있습니다. 이건 참 good idea 같은데 수동식 자이로 짐가방이네요. 오늘은 지나가다가 이 오토바이를 몇 번 봤는데 가까이서 본 거는 지금이 처음이라서. 저 보신 적 없으시죠? 저런 오토바이. 저도 가까이서 처음 봤는데 자이로, 저 옛날부터 저런 아이디어를 생각했다는 게 재밌어서 한번 찍어봤습니다. 미스터 진이었습니다.